게 아닌 것 같아요. 마치겠습니다.
이 김기표 의원님께서 3월 빠른 시기가 3월 28일입니까 했는데 3월 28일 맞습니까?
저는 그렇게 이 사건이 상고이유서가 들어오기 전부터 이렇게 기록을 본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사건을 볼 수 있는 게, 즉 2심에 잘 아시는 2심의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가
아니, 이 시간을 좀 아껴야 됩니다. 행정처장님. 증인 선서하셨으니까 3월 28일 맞습니까?
뭐 제가 단정은 못합니다. 왜냐하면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심의 효과, 즉 이제 2심에서 3심으로 사건이 접수되어서 기록을 볼 수 있는 시기가 이제 상고 기록이 접수되었을 때니까 그것이 3월 28일이고 이 다수 판결 보충 의견의 판결 내용에 따르면은 이런 시기부터 그걸 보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또 상고이유서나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제 생각에는 그와 같은 취지로 이제 이해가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답변하는 자리입니까? 처장님, 그거 확인하라고 지금 저희가 두 달, 세 달째 묻고 있잖아요. 제대로 확인도 안 했구만요, 보니까.
자, 좀 더 분명하게 해보시죠. 사전에 기록을 전달했다면 언제 어떻게 전달한 것인지에 대해서 물었더니 관리재판부 지정시, 아마 기록관리재판부 지정시 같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그것이 3월 31일이라고 답변을 보냈군요. 그러니까 아까 지귀연 판사를 윤리감사관실에서 말이 다 틀림에도 불구하고 어거지로 증인을 회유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말을 맞춰가지고 그 말이 일치한다 이렇게 둘러대면서 면죄부를 준 것처럼 이것도 물어볼 때마다 그때그때 답변이 다릅니다. 언제 어떻게 전달했는지 물었더니 대법원 답변입니다. 3월 31일이라고 답변이 왔어요. 그런데 지금 처장님께서는 또 3월 28일이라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기록을 받느냐, 그 7만여 쪽의 기록을, 그 방대한 기록 어떻게 다 봅니까? 라고 했더니 자꾸 날짜를 소급하시려고 애를 쓰고 계시는 거예요. 지금 와서. 말이 안 맞는 겁니다. 그래서 검사들이 거짓말이냐 아니냐 취조할 때 어떻게 합니까? 말을 계속 반복시켜요. 계속 물어요. 그럼 물어볼 때마다 말이 달라지면 그 사람은 거짓말이라고 범죄 고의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. 지금 처장님 말씀이 그러하신 겁니다. 국정감사입니다. 위원님 여러분, 국정감사입니다. 법제사법위원회의 국정감사입니다.
위원장님 잘하셨어요. 정리를 딱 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.
자, 다음은 박준태 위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